지금 시간 일곱 시 이십육 분. 오늘은 구월 오일 목요일입니다. 출근했고요. 충전했고요. 현재 충전소고요. 이제 일 시작하려고요.
콜 대기를 kakao t.
뭐 뭔데?
kakao t.
삼성로 도곡동에서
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삼 점 이 킬로미터가 출발해볼까요? 아, 내가 차가 어지하게 없어가지고.
콜이 취소되었습니다.
아유, thank you. 자, 이렇게 해서 콜 수락률 한 콜 더 올렸고, 대치동에서 서초삼동.
kakao t. 자동 결제콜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
좋아. 아, 벌써 일 시작한 지 삼 분 만에 두 콜 수락했어. 어? <laughs> 좋잖아? 살살 가볼게요. 살살. 슝! 어? 건너편이네? 유턴해야겠네? 아유, 성격도 급해라. 보면 자기 앞에 절대 못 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. <laughs> 막 빵빵거리고 하이빔 날리고 브레이크 살짝 밟으면 끝인데, 저런 사람들의 특징은 그냥 기분 나쁜 거야. 자기 앞에 끼어들면. 어? 차선 변경하는 꼴 자체 보기 싫은 거야. 아, 그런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맙시다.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개무시 하시고 그냥 운행하면 됩니다. 내 앞에 차 껴들면, 아, 그냥 껴줘요. 껴주면 뭐, 어? 뭐 덥나? 그냥 밀어붙이는 분들 있어, 보면은. 자, 그러면 이따가 서초동에서 뵐게요. 뿅. 첫 콜 만 천이백 원 완료.
결
아, 교대역 언전인데 여기 콜이 많거든.
kakao t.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서울역.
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.
서울역 가는 콜 고고.
잠시 서초 회전. 콜이 취소되었습니다.
어우,
kakao t.
역삼동에서 압구정.
자동 결제콜을
콜 네 개째 수락이야 벌써. 어? 내 콜 탄 거랑 똑같아. <laughs> 야, 오늘 새벽에 콜 잘 들어오겠는데? <laughs> 오늘 수락률이 좋아서. 강남역까지 왔어요. 여기는 옛날에도 많이 들어왔는데 이 골목은 기다리, 기다리면 한문초사야. 조금씩 조금씩 밀고 들어가야 돼. 안 그러면 못 들어가. 뭐 아무튼 뿅뿅 팔천오백 원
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완료.
결제요금 정
뭐 하십니까? 다음 콜 기다리고 있는데. 얼른 꽂아주세요. 안 들어오네. 신사역으로 직진해야 되나? 압구정으로 우회전해야 되나? 우회전해볼까? 압구정으로? 야, 이 정도 오면 줘야 되는데 안 주네. 희한하네.
콜을 안 준다고라고라고라. 그렇다고라고라고라. 야, 콜을 이렇게 안 준다고? 우버를 켜볼까 그러면?
kakao t.
신사동. 뭐야?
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<laughs> 유턴 아래.
승객
야, 답 안 나오네 이거. 우회전해서 가야지 뭐. 아, 여기서 유턴해서, 여기서 우회전해서. 야, 동네 삥콜 픽업하러 가기 힘들다. <laughs> 오천사백 원? 오천사백 원짜리 콜하기 힘들었다. <laughs> 픽업 시간이 더 오래 걸려. 야, 이거 을지로 가자.
탬버린즈 신사.
직진하면 되는 거임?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는 일방통행이 아닌가 봐. 도착했습니다. 네, 가는 중입니다. 또 메시지 보내는 이런 기능이 또 새로운 게 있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다 와가니까 이따가 뿅! 구천삼백 원. 우버가 콜을 바로 줄까? 바로 안 주는데? <laughs> 아니, 사람이 콜을 바로 안 주네? 그러면 카카오로 켜야겠네.
콜 대기를 시작합니다.
이따 보면 주겠지? 이건 뭐냐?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지정된 구역에서 서울에서 다섯 번, 다섯 번을 운행해서 만 오천 원? 건당 삼천 원인가? 아니면 다섯 번을 해야지만 주는 거야? 나 한 번 했구나. 오회 중 일 회 퀘스트 진행상. 네 번 어떻게 타? 이제 한 시간 남았는데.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난 못해 이제. <laughs> 세 시간 동안 서울에서 다섯 번 타라고? 이러면 보통 콜 네 번 주고 그 다음부터 안 준다? <laughs> 못하게? 아, 콜 진짜 안 들어온다. 충무로. 아, 동대문에서 우버가 살려주네. 카카오는 조용하고. 왜 이러니 카카오? 요즘 나한테 콜 안 주는 것 같아. 너 잘 안 준다. 어, 야, 야, 쉬어. 이 단?
야, 야, 감사합니다.
오케이. 감사합니다. 육천삼백 원.
kakao t.
휘경동. 카카오 콜 받았어. 우버야, 못 가. 나 카카오 콜 받았다고. 강남구 노, 논현로.
잠시 후 신청
야, 우버콜 계속 뜨네.
콜이 취소되었습니다.
어라?
kakao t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아니, 그렇게 콜을 취소하면 안 되지. 아, 우버콜도 안 가고 지금 너를 지금 탔는데 취소를 한다고 그라 그래 그래? 이 사람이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큰일 날 사람이네.
목적지 방면입니다.
아, 우버가 콜이 이렇게 많았다고? 야, 너 왜 이러니? 이태원. 그러면 이따가 뿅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아,
kakao t.
아, 중곡동이다. 또 내가 좋아하는 중곡동이다. 다와감 뿅! 손님이 외국인인데 아침에 출장 왔다가 인공 간다 그래가지고 <laughs> 내가 간다고 했음. 예약했음. 만약에 내가 네 시 반까지 못 오면 그냥 택시 불러서 가라고 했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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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갑자기 우버가 꺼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조용해. 야, 그런데 콜이 안 울리네. 야, 군자역에 왜 이렇게 콜이 없어? 나 오늘 콜 못 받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콜이 없다고? 아, 아, 건대로 가야 되나? 우리 앞에 사장님은 길빵하시고, 황진구. 자, 우버 콜 들어왔으니까 카카오 콜 울려야지. 안 울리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봐, 여봐. 콜 줄 줄 알았다. 칠천이백 원. 야, 여기 뭐 산꼭대기까지 올라왔어. 나 아까 좀 전에 인공 예약한 거는 그 미국인인데 일본에 사는 여자애인데 한국에 출장 왔다가 <clears throat> 내일 새벽에 아침 비행기로 돌아간다고 그래서, 그래서 택시를 타야 된대. 그 얘기를 하길래 아 그래 너 괜찮으면 내가 갈까? 그랬더니 어 자기는 오케이라고 좋다고 그래가지고 어 그럼 내가 네 시 반까지 그 숙소로 갈게 그래가지고 오케이 알았어 그래가지고 네 시 반에 숙소로 가면 인공에 가는 거고, 만약에 내가 못 갈 상황이면은 그럼 택시 불러서 가라. 만약에 네가 네 시 반에 나왔는데 내가 없잖아? 그럼 그냥 택시 불러서 가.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해놨음. 근데 오늘 뭐 일이 이렇게 많을 것 같지 않으니까 지금도 일이 없는데 뭐. 콜 바로 안 줍니까? 어, 오늘 콜이 없긴 없네. 완전히 물목이네.
음. 이렇게 일이 없나? 심심하면 썬칩이나 먹어야지. 야, 일 너무 없다.
그냥 탑이에요?
네.
촬영소 사거리.
만 천팔백 원. 일빵. 여기는 촬영소 사거리 좀 지나서 열한 시 사 분. <clears throat> 슈퍼활동 시작했는데 조용하네. <clears throat> 신림동? 오, 다 봤어.
이어서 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이만 구천사백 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어디로 말해야 되지?
신대방역 가주세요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시장 골목을 들어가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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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kakao t
어? 광명인데 콜이 바로 없어지네. 안녕하세요.
가리봉 오거리.
가리봉 오거리야?
예, 이거 좌회전이에요.
안녕하세요. 아, 신림동. 야, 콜 진짜 안 주네.
kakao t
아, 신사일동도 사라지고. 오늘따라 순사콜이 아주 그냥
kakao t
인천 가자, 아이고야. <laughs> 인천 가좌동도 안 주고, 안 보여주고. 얘 오늘 왜 이러니? 아니 무슨 뭐 누를 시간을 줘야지 뭐. 또 믿음의 땅 깔깔거리.
안내합니다.
kakao t.
중동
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.
이만 오천오백 원.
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어, 졸려.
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.
오, 어, 왜 이렇게 졸립냐? 큰일 났다, 졸려서. 아, 아, 졸려.
아니었어요? 어저께 원래 하기로 했었잖아요.
어, 나도 합정 가야지. 아이씨, 여기서 뭐해? 아, 재미없어. 한 시 이십칠 분. 합정 가는데 이십 분이면 가나? 사십칠 분? 아, 합정 왔는데 왜 콜을 안 줘? 이러면 나가린데. 빨리 한 콜 타고 신당동 가야 되는데. 어허, 어허. 다 안 들어와. 빈택시 천지로구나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야, 가야겠는데 이제? 더 있다가는 안 될 것 같아. 늦어 늦어. 어, 토렉스 인터내셔널 택시네. 야, 그럼 너 몇 시에 나왔어 오늘?
저 오늘 일- 나오긴 일찍 나왔는데 그 보험 때문에
몇 시에 시작한 거야?
그래서 밥 먹고 시작해갖고 거의 여덟 시쯤 시작했죠.
여덟 시? 여덟 시에 몇 개 탔어?
지금 스물두 개.
스물두 개. 너는?
네?
몇 시에 나왔어?
열 시, 스무 개.
열 시 나와서 스무 개? 나 아까 일곱 시 반에 나와서 열다섯 개.
얘는 얘는
<laughs>
아니 저는 아 저는 프로모션까지 합치면 프로모션 만 오천 원.
형 얘 택시비라니까요 얘는. 어저께처럼 화성은 화성 가려고 그랬는데.
아, 그것도 실력이야.
그러면 강남에서 한 세네 한 사십오 분 동안 탈 수 있잖아.
그렇지 그렇지.
그렇게 돈이 된다니까요. 열 시에?
그래, 맞아.
그러고 나서 형이 이제 가고 싶은데 열두 시에 가라고 시외에서.
아, 그거 한 번 타면 끝이 아니라
아니 사십오 분 동안.
사십오 분 동안 계속 할 수 있어요.
진짜로?
예. 그래갖고 제가 얘랑 저녁 약속을 연남동에서 먹기로 했잖아요.
아,
그럼 마콕으로 제가 퇴근콜 눌러놓고 한 세 콜, 네 콜 타요. 얘 올 동안.
어.
그런 식으로 해요.
괜찮잖아. 그러면은 그
형님, 그래서 퇴근콜이 생각보다 되게 유용 많이 해요. 그 어저께 아니에요.
한 번 타면 끝난 줄 알았어.
세, 사십오 분이고 세 번 쓸 수 있는데.
밥 잘 먹었고요. 네 시 십일 분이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야, 도착 예정 시간이 네 시 이십구 분이야?
Good morning.
Nice to see you again.
Nice to see you again.
Had you sleep?
Uh, I think I managed an hour, <laughs> which is good, because usually I, I don't, so.
아, 우버야, 콜 좀 울려봐.
콜 대기를 시작합니다.
어디 한 바퀴 돌면서 분위기를 볼까요? 일 여객터미널 칠십팔 대 서울 방면 칠십팔 대. 오늘은 안 따라주네. <laughs> 오늘은 콜이 바로 안 들어오네. 하긴 오늘은 카카오 망한 날인데 콜을 줄 리가 없지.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.
여기 오 분 안 기다려주나 봐.
영구형 이 터미널에 오게 됐습니다. 봅시다. 서울 오십칠 대. 어, 오십칠 대. 그냥 일 타로, 일 타로 빠짐. 이 타 필요 없어. <laughs> 아이고, 뭐 없습니까? 김포국제공항. 야, 비행기 개멋있어. 아, 이제 복귀 중이에요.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팔 분인데 미친 거지. <laughs> 졸았습니다. 졸다가 정신 나가게 완전히 골아 떨어졌고 이제 복귀 중입니다. 이제 충전소로 가고 있고요. 지금 반쯤 맛이 가가지고 지금 집 나온 지 지금 열네 시간 삼십팔 분째. 내가 오늘 일곱 시 나왔거든. 일곱 시 나와서 한 일곱 시 좀 넘어서 시작을 했는데 한 일곱 시 반쯤? 충전소에서 뭐 충전하고 그리고 시작한 것 같은데, 아, 지금 나오는 거 일곱 시 나왔어 확실히. 그랬는데 와, 지금 이제 아홉 시 삼십팔 분이니까 열네 시간 삼십구 분, 지금 삼십구 분? 이제 가면 열다섯 시간 넘지 당연히. <laughs> 아, 저 회사도 들어가야 되는데 한 그럼 열여섯 시간 될 것 같은데 오늘? 와이씨씨입니다. 응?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일 분이에요. 그러면 제가 일곱 시에 나왔으니까 열두 시간 하고도 세 시간 사십일 분이 더 지난 열다섯 시간 사십일 분. 미친 거죠? <laughs> 자, 영업거리가 백칠십 킬로미터고 영업시간 네 시간밖에 안 돼요. 열다섯 번 태웠고 스물두 개입니다. 아니, 열다섯 시간을 넘게 밖에 있었는데 매출이 스물두 개야. 어? 자, 요즘 들어서 저는 이래요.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 서울 택시기사, 완전 그 하다구리 택시기사의 매출을 보고 계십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 영상을 보면서 뭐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벌지? 어? 이런 거는 저랑 반대로 하시면 돼. 반대로 하면 잘 벌어. 저처럼 하시면 망해요. 어? 여러분들은 지금 하다구리 기사 영상을 보고 계시니까 저처럼 근무하시면 망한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, 그래서 뭐 새로 이 택시를 진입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어, 생각처럼 그렇게 녹록치 않다. 어? 물론 고수분들도 있어요. 잘 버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은 벌기 힘들다. <laughs> 저처럼. 처음에는 좀 벌 거예요. 처음에는. 어, 이 허니문 기간에는 조금 버실 수 있는데 좀만 지나면 이렇게 저처럼 망가진다. 어? 뭐 저처럼 어 저보다 더 벌고 싶은데? 블루를 하셔라. <laughs> 물론 블루 한다고 해서 뭐 저보다 무조건 더 잘 벌고 그런 건 아니지만 확률적으로는 좀 높다. <laughs> 일반 기사 하는 것보다. 뭐 아무튼 그건 제 생각입니다. 저도 블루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다른 블루 하는 친구들 보면은, 그리고 블루 하는 그 형님들 보면은 저보다는 그래도 좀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저보단 나아. 어? 매출 들어보면 나보단 나아. 그러니까 뭐 제가 블루를 이렇게 권장하는 건 아닌데 그냥 매출만 놓고 보자면 어, 나을 수 있다. 확률적으로. 근데 뭐 일반 기사에서 뭐 열심히 타면, 뭐 열심히 타면 또 잘하신 분들도 계세요. 근데 이제 저는 하다구리 기사라서 이렇게 못 한다는 거, 어? 매출 안 나온다는 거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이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내일 뵐게요. 지금 열심히 수혈 중이에요. 이렇게 아, 지금 난리가 아니어가지고 차가 완전히 아우, 더러워. 문제는 안에 지금 이렇게 곰팡이가 막 다 꼈다는 거. 이거 다 닦으면 근데 깔끔해져요. 이거 겉에 살짝 묻은 거기 때문에 닦으면 새 것처럼 깔끔해집니다. 너무 더러운 거 아니에요. 지금 원래 차를 예전에 클리닝 한번 하고 계속 세워놓은 거기 때문에 차 자체가 원래 더러운 상태는 아닌데 지금 습기가 차가지고 여름철에 이런 상태일 뿐이지 차 상태는 깔-, 깔끔합니다. 원래 예전에 한번 실내 클리닝 해가지고 계속 보관하고 있었어요. 보관한 게 아니라 방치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 다시 실내 클리닝을 또 할 거예요.